저는 내년 대통령 선거 후보로 나섭니다. 오늘 저는 정치의 창업을 합니다. 많은 분들이 또 많은 후보들이 이미 대기업 또는 중견기업에 위치해 있지만 저는 이제 시작하는 벤처를 시작하는 마음으로 정치의 벤처기업을 오늘 시작을 합니다. 내년 대선에 출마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우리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런 뜻과 또 생각을 실천에 옮길 수 있는 그런 좋은 세력을 모아서 대통령 선거에 출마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특히 오늘 이렇게 고향의 품에 오래간만에 와서 여러 가지 생각하면서 또 대화를 나누면서 제 결심을 다지면서 아까는 여러 가지 법 규정 때문에 말씀을 주민들께서 계속 여쭤보신 답을 못 드렸습니다만 지금은 이제 그런 법 문제도 없다고 하니까 분명하게 제 내년도 대통령 선거에 출마하겠다고 하는 뜻을 말씀드립니다. 아마 공식적인 출마 선언식은 빠른 시간 내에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만 우선 이렇게 고향에서나마 처음으로 이런 이야기를 공식적으로 씩씩하게 할 수 있어서 기쁘게 생각합니다. 프랑스의 마크롱 대통령은 경제장관을 그만두고 대통령 출마를 선언합니다. 당시에 프랑스에 있었던 거대 양당이 아닌 새로운 길을 개척하면서 출마 선언을 하는데 자기 고향에서 친지, 가족, 친구 한 200명 정도 모아놓고 하는 소박한 출마식을 하죠. 많은 사람들은 그 마크롱의 그 출마 선언이 대통령 출마 선언인지도 모르고 어디 작은 결혼식인 줄 알 정도로 소박하게 대통령 출마를 선언합니다. 저도 오늘 그와 비슷한 마음으로 제가 태어나고 자란 이 고향에서 아주 소박하게 우선 제 일성으로 대통령 출마를 선언하는 것을 매우 뜻깊고 기쁘게 생각합니다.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제 길을 뚜벅뚜벅 가도록 하겠습니다.